어딨어, 어딨어.
잡았어.
아,
너 뭐 뒤에 조심해라.
잡았어.
타이밍 맞춰서 빨리.
그림자 분신술. 장전.
컷.
나이스.
야, 야, 야.
<laughs> 소리 들린다. 아이.
어, 뭐야? 에? 나 죽었어. 왜 이러냐? 아니, 나발.
너, 너, 너 왜 죽어?
<laughs>
아! 햇살반 어린이들 갑시다.
쏠 뻔했잖아. 조심. 저 하나 아까 죽었어.
사람, 사람, 사람! 사람, 사람! 술탄 먼저 던질게.
오케이, 던져.
아니, 나 왜 총 장전 안 해? 왜 이래? 아니.
나가시고.
아야. 오케이.
잡아.
죽었네. 리저브에 온 걸 환영한다.
씨발.
잡았어. 술탄 하나 까고 기다려. 기다려. 잡았어. 존버 타는 미친놈들이 있으니까 조심해야 돼. 그치? 이럴 줄 알았어 내가. 잡았어, 잡았어. 아니, 여기 있다. 잡았어.
Another one.
잉?
Another one.
아니 미친 또 나왔어?
And another one.
조심 조심.
한 번만 막아줘.
다, 잡았나? 잡았어. 아닌가? 아닌 것 같아.